사월 십구일 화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그 마가복음 십삼 장의 본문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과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일명 종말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종말의 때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 중요한 것은 종말의 때나 시기가 언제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종말에 나타날 현상들, 그리고 종말 마지막 때를 대하는 크리스찬들의 자세와 태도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한 절 한 절씩 보시면서 주시는 교훈을 말씀 속에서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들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그 서지 못할 곳은 거룩한 곳, 결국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작게는 교회 성전이고 그 당시로 말하면 폭넓게는 예루살렘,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런 도시, 하나님이 선택하신 성, 그 지역, 그곳에 물론 더 협의적으로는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집인. 근데 이, 아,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그, 아, 비씨, 에, 비씨 백육십칠 년, 백육십칠 년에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는 그 로마의 그 군대가, 아, 그 예루살렘 성전의 그 번제단에 그 하나님의 제단을 치워버리고, 아, 우상의 제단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죠. 예? 오늘날 어떻게 보면은, 오늘날로 따지면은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그 자리에 뭐 나이트클럽으로 <laughs> 변해서 거기서 씨제이, 뭐 음악 트는 디제잉을 하는 거의 이 정도 수준의 멸망에 가증한 것들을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의 성전에 그것을 세우게 됩니다. 예. 근데 결국 그것을 떠올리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그런 일이 벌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가 타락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성령이 떠나고 아, 벌어지지 않아야 될 일들이 하나님의 임재로 상징되는 성전에서, 교회에서 일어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거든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그랬거든요. 그럼 유대에 있는 자들, 이거를 영적으로 좀 해석을 하자면 말씀을 받은 자들이 유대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날의 크리스찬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산으로 도망하라고 했는데 실제로 그 뭐 설악산, 무슨 백두산 이런 산, 마운틴을 의미하는 일차적인 해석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높은 산으로, 산의 동굴로 숨고 했거든요. 전쟁이 일어나면 실제 유대 사람들이. 근데 이거는 영적으로 해석을 하면 산은 구약의 율법에서, 자, 갈멜 사람은 누가 떠오르십니까? 엘리야입니다. 시내 사람은 누굽니까? 모세입니다. 감람 사람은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이렇게 산은 그 사람의 그 어떤 그 믿음 그리고 신앙을 나타내는 어떤 상징적인 표현이었어요. 고로 이것을 다시 해석을 하면 산으로 도망하라는 얘기는 마지막 때에, 멸망의 때에 믿음으로 대처하라는 거죠. 너희 믿음으로 도망하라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마지막 종말의 때에는 우리의 믿음으로 그날을 준비해야 되고 그날을 맞이해야 되고 그날을 우리의 믿음으로 버티고 이겨내야 함을 교훈해 주시고 있습니다. 십오 절 봅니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십육 절 이어서 읽습니다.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고 뒤로 돌이키지 말, 말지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즉 이거는 지붕 위에 있는 자 내려가지 말고 집에 있는 자 무엇을 가지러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밭에 있는 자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라. 즉 이 땅의 것에 마지막 때에는 이 세상 것에 관심을 두지 말라라는 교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을 준비하는 그러한 자세는 세상의 것에 연연하지 말라. 이 땅에 있는 것에 너무 연연하지 말라고 지금 교훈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십칠 절 봅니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실제로 전쟁이 일어나면 제일 불쌍한 게 어린아이와 여자입니다. 그래서 사실 갓난아이 그리고 젖먹이는 그 부모, 엄마, 전쟁 나면 빨리 도망가지도 못하죠. 이상한 해코지 당하죠. 이게 너무 불쌍한 거예요, 사실은. 음?
그래서 그 마지막 때에, 종말의 때에는 그러한 핍박, 그러한 어려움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이걸 또 영적으로 해석하면 젖먹이 여자, 그러니까 믿음이 연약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 너무 작으면 안 되고 믿음이 큰, 믿음이 큰 믿음, 믿음이 좀 큰 단단한 믿음으로 성장해 있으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준비하라는 거예요. 마지막이 닥치기 전에, 종말이 임하기 전에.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큰 믿음, 단단한 믿음, 굳센 믿음을 준비해야 함을 교훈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실제로 전쟁이 겨울에 일어나면 겨울에 전쟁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결국 그럼 이건 어떤 또 해석이냐? 너희들의 믿음이 아직 준비되어 있기 전에 그때 종말이 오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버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준비되었을 때, 예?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종말을 맞이하지 말고 믿음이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경건하게 잘 준비되어 있을 때에 종말을 맞이할 수 있도록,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도록 지금 그렇게 교훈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어서 십구 절 봅니다. 이는 그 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음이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마지막 때에 에, 에, 나타날 그 어떤 종말의 어떤 두려움, 종말의 마지막 때에 일어날 그 일들을, 이런 환난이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고 지금 말씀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마지막 때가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라고 지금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십 절 봅니다. 만일 주께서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실, 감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실제로 이 예언의 말씀이 예수님께서 하시고 나서 실제로 약 사십여 년 후에 예루살렘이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함락을 당하면서 쑥대밭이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유대인들이 거의 다 죽어요. 근데 약 십분의 일만 살아요.
어떤 의미에서는 십일조죠. 십분의 일만 하나님이 살리시고 실제로 다 죽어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그래도 남은 자들을 남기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교훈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그때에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예, 거짓 선지자 뭐 사이비 이단들이 많이 일어날 거라고 어제도 말씀을 어제도 나왔었는데 예, 내 이름으로 와서 너희들을 미혹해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를 미혹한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여기서도 음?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러니까 이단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세의 증상 중에 하나는 여러 이단들, 사이비 집단들이 많이 나타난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죠. 오늘날 얼마나 많은 이단들, 얼마나 많은 사이비 집단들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지 몰라요. 이십이 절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어떻게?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한다. 그러니까 어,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단들과 사이비 집단들은 교회 붙은 집만 찾아다녀요. 실제로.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을 더 타겟을 삼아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여기도 미리 예언을 하셨어요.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 이미 예수 믿는 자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유혹하고 그들을 미혹합니다. 예, 실제로 그래요. 이 예언의 말씀대로 오늘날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너희는 삼가라 라고 말씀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삼가라. 이걸 영어 성경에서는 take heed라고 그랬는데 이게 뭐냐는 얘기냐면 삼가라고 한글로는 번역을 했는데 영어 성경에서는 주의를 살펴라, 주의해라, 각별히 주의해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주변을 살피고 각별히 주의하라는 거예요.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다. 지금 미리 말해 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주의 종들을 통해서 교회 목회자들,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알려주셔요. 말씀을 해주셔요. 조심하라고. 그런데 제대로 안 듣고 있다가 예? 사이비 집단에 속아서, 이단에 속아서 예? 가정이 파탄나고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깨지고 부부가 이혼하고 얼마나 많은 일이 지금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각별히 주의해야 됩니다.
이십사 절 봅니다. 그때의 그 환난 후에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음? 그러니까 해, 그리고 달, 그리고 별들, 이 세상에 대해 권력을 행사하는 그러한 그 사단을 의미하는데, 이 세상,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는 이 세상의 권력을 아직도 사단이, 악한 영의 권세가 있잖아요. 근데 종말의 때에는, 마지막 때에는 그 사단의 권세가 이제 힘을 잃어버린다. 이런 교훈의 말씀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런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 그래서 그때에는, 마지막 때에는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게 될 것이다. 큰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러셨는데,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뭐라고 그러셨어요? 너희들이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올 것이다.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승천하신 것 그대로 다시 올 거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거를 지금 교훈을 다시 한번 말씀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십칠 절 봅니다. 그때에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줍니다. 하늘 이 끝에서 땅 끝까지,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즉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은 전 인류적인 구원이라는 것을 표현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어느 지역 협소한 게 아니라 전 인류적인 구원을 표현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에 대한 현상들을 얘기하시면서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미리 알려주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함을, 여기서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그때를 준비해야 함을 가르쳐 주시는데, 사실 오늘의 핵심은 믿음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종말의 때, 어느 때 어느 순간에 임해도 흔들리지 않고 당황하지 않을 믿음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이기는 그 비결은 바로 너희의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준비해야 될 거는 청약통장 준비하고 아파트 집 살 거 준비하고 이런 준비, 이 세상의 것들, 죄송하지만 마지막 때에 다 부질없습니다. 돈으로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권세로 권력으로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믿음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마지막 때에 어떠한 때 어느 때 어떤 형태로 그 마지막 종말이 임해도 당황하거나 놀래거나 두려워하지 않는 그 마지막을 맞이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종말은 또 다른 시작이고 영생의 시작임을 잊지 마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우리가 이 세상을 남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향한, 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성령 하나님을 향한, 말씀을 향한 믿음을, 큰 믿음을, 단단한 믿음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잘 준비하는, 마지막 때를 믿음으로 준비하여 그 믿음으로 맞이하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